제가 모르는 단어 뜻이나 아니면 옛날의 문화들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풍채라는 단어.
풍채하면 제가 또 한 풍채 하는데
저도 약간 좀 찔립니다.
저도
<laughs>
<laughs> 세 명이 너무 잘 맞네요. 네.
예.
여러분은 지금 우리 지역이라는 공통의 키워드로 세대 간의 소통을 하며 서로 스며드는 세대 간 스밈 토크쇼를 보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세대 간 스밈 토크쇼 진행을 맡은 스밈기획단의 청년대표 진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청춘 대표를 맡은 이영순입니다.
오늘 세대 간 스밈 토크쇼는 청소년 편으로 지역의 축제에서 항상 활약하고 있는 우리 누누 정건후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건후 후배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건후 후배님 소개 한번 짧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올해 초에 진해라는 동네에 이사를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누누TV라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고 다양한 축제나 이런 예술과 관련된 걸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이 교복이 되게 낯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입었던 것 같은 느낌의 교복인데 혹시 학교가 어딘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진해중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진해중학교 흰 색깔 명찰 제가 달고 다녔습니다. <laughs> 네.
건후 후배님은 진해 어떤 부분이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
진해의 분위기와 자연 풍경이 아름다워서 점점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진해를 매력적으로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laughs>
제가 이런 매력적인 동네에 살게 되어 정말 행복합니다.
뭐랄까요. 중학생답지 않은 답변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건후 후배님에게 혹시 특별하거나 소중하게 생각되는 진해의 공간이 있다면 어디일까요?
제가 가장 특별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곳은 여자천입니다.
오, 여자천. 여자천 어떤 점들이 그렇게 좋을까요?
여자천에서 다양한 축제를 하고 제가 또 체험을 운영을 해보고 체험도 해봐서 좋은 추억이 많이 쌓았고 그래서 여자천을 좀 특별하고 소중한 곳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오, 진짜, 예.
그죠? 정건후 후배님의 여자천에서 활약하신 모습 보시고 싶으시면 유튜브에서 누누TV를 꼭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다른 지역 분들께 이제 좀 추천해주고 싶은 진해의 공간이 있다면 어디 있을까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곳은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진해 내수면 환경생태공원. 여기서 자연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고 가끔씩 체험도 해서 체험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추천하고 싶은 장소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꼭 한번 가보시고 진해 내수면 생태공원 그 매력에 퐁당 한번 빠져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동네에 들린 소문으로는 영순 선배님께서 그 생태공원에 강아지 한 마리와 자주 출몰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laughs> 예, 들켜버렸네요.
<laughs> 네.
<laughs>
다음에 꼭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대 간 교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건우 후배님은 우리 어른들에게 혹시 세대 간의 차이를 느낄 때가 있을까요?
네, 특히 저희가 쓰는 언어와 다를 때도 있어서 대화를 할 때 좀 어려움이 있어요.
아무래도 서로가 통과하는 시간이 다르고 살아가는 배경이 다르다 보니 언어가 또 다른 것도 당연할 건데요. 근데 그럼에도 이런 건 선배님들에게 배우게 된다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모르는 단어 뜻이나 아니면 옛날의 문화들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풍채라는 단어,
풍채하면 제가 또 한 풍채 하는데
저도 약간 좀 찔립니다.
저도
<laughs>
<laughs> 새벽이 너무 잘 맞네요. 네.
예, 저 앞으로 그럼 진해에서 함께 살아갈 선배님들에게 바라고 싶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지역의 축제에 많이 만나서 서로의 문화를 교류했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예.
건우 후배님은 앞으로 지역의 축제를 뭔가 끌어나갈 인재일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아쉽지만 이제 토크쇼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말은 그 시대와 세대를 대변한다고 하는데요. 세대 간의 이해를 돕고자 어른들이 쓰는 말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얼큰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아니요.
한 번도 못 들어보셨나요? 치킨집 아니고요. 네. <laughs> 얼큰이 혹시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얼큰이?
얼 하면 생각나는 게 뭐 있을까요?
얼얼하다?
얼얼하다.
뭔가 혀가 얼얼할 정도로 뭔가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다?
와, 꿈보다 해몽이라고 해석이 너무 좋은데요.
예, 진짜 해석이 너무 좋은데 제가 답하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영수 선배께서 답을 좀 해주시죠.
<laughs>
얼큰이가 무슨 뜻일까요?
네, 이 단어의 뜻은 얼굴이 큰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른들이 많이 썼던 단어에 세대 간에 조금 서로서로 좀 이해도 좀 못하고 불평만 좀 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궁금해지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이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건우 후배님이 사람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청소년들은 어른들의 말을 귀담아 듣고 어른들도 저희 청소년의 말을 귀담아 들어주셨으면
오, 그렇네요.
세대 간의 소통?
벌써 스며들었네요.
네.
오, 건우 후배님 너무 멋진데요.
감사합니다.
어디 중학교 다니는지 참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 마지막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스며들기 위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바쁘고 또 집에 가서 쉬고 싶으실 텐데 와주셔서 또 이렇게 멋진 얘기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가웠습니다. 하이파이브. 네.
하이파이브. 우리는 짝짝짝짝. <laughs>
<laughs> 저기 보면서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